소아레 리미티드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시마노 소아레 리미티드 S76UL-S 윤성정품은 뛰어난 민감성과 강력한 성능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낚싯대는 가볍고 견고한 구조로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으며 섬세한 캐스팅과 강한 파워를 동시에 실현하여 낚시의 즐거움을 배가시킵니다. 정밀한 제작 공정을 통해 완성된 이 제품은 낚시의 정밀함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추어 낚시 경험을 한 차원 높여줍니다. 소아레 리미티드의 한정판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결합되어 낚시 애호가라면 반드시 갖고 싶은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소아레 리미티드의 특별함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